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킨 동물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천구백이십 년대 일본의 아키타견인 히참스키의 충성심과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히참스키는 사람들에게 믿음직한 친구였습니다. 그는 교수인 유이치로부터 사랑을 받으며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히참스키는 유이치와 함께 역으로 향하곤 했습니다. 그는 유이치가 열차를 타고 돌아올 때까지 역 앞에서 기다리곤 했습니다. 히참스키의 충성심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비가 내리거나 눈이 오더라도 그는 열심히 기다렸습니다. 유이치가 간간이 결석하더라도 히참스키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웃들은 그의 충성심을 보며 감동에 젖곤 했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히참스키와 유이치를 시험하게 했습니다. 어느 날 유이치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히참스키는 그 사실을 모르고 계속해서 역 앞에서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히참스키의 믿음을 보며 놀라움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히참스키를 충성의 상징이라고 불렀습니다. 심지어 유명한 신문들도 그의 이야기를 다루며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었습니다. 히참스키의 마지막 순간, 그는 유이치와의 재회를 기다리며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충성심과 사랑은 영원히 기억되며 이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히참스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줄까요? 첫째, 충성심과 사랑의 힘을 배울 수 있습니다. 히참스키는 주인인 유이치에게 절대적인 충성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의 주인을 기다리고 지켜봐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우정과 사랑은 어렵고 어지러운 시기에도 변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히참스키의 이야기는 희망과 인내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히참스키는 유이치가 오기를 기다리며 많은 어려움과 시련을 견뎌냈습니다. 그는 힘들고 외로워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희망을 가져야 하고 인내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히참스키는 우리에게 동물들의 소중함과 보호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동물들이 우리와 마찬가지로 감정을 가지고 사랑과 관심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동물들을 대하는 자세를 바꾸어야 하며 그들을 존중하고 보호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렇듯 히참스키의 이야기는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충성심과 사랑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며 희망과 인내를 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충성심과 사랑의 힘, 희망과 인내의 중요성, 그리고 동물들에 대한 존중과 보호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히참스키의 이야기는 우리의 삶에 영감을 주는 동시에 동물들과 함께 조화롭고 존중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이야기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히참스키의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흘리며 그의 충성심과 사랑에 감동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히참스키의 충성심과 사랑을 경험하고 동물들과 함께 존중하며 사랑하는 마음을 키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히참스키의 충성심과 사랑에 감사함을 표하며 동물들과의 연결을 강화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다짐합니다. 히참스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감을 주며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세상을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히참스키와 함께하는 이 감동적인 여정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